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저희 삼월 십오일 날 저녁 여덟 시에 저희 에쿠스 당첨 발표하니까요. 저희 여러분들 많이 어, 실시간 방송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정말 어, 여러분들 수입차 이 차를 모르면 안녕마이카 구독자라고 하기 좀 힘들겠죠? 바로 알티마 이 점 오 엔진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이월 십사 년형의 십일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요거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검은색에 저희 전번에 흰 색깔 바로 판매 끝났고요. 요거 검은 색깔 갖고 왔는데요. 그거보다 키로수가 약 삼만 킬로가 적습니다. 근데 가격이 살짝 소폭 조금 차이가 나지만 차 상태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요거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닛산은 철수했지만, 그죠? 닛산이 사실 저희한테 아, 상을 줘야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정말 이렇게 많이 판매를 해주는 어, 곳이 어디 있을까라고 생각을. 그리고 사실 뭐 그걸 또 떠나서 상품성하고 여러 가지 중고차 메인터넌스 유지 비용이라고 하죠. 그런 거랑 다 비교해 봤을 때 상당히 메리트가 크죠. 어, 국산차 지금 팔백만 원대, 이 차는 지금 팔백만 원대에 나와 있는데 팔백만 원대 살 수 있는 차 한번 나열을 한번 해보면 기본적으로 소나타 케이 파이브 되겠죠. 거기에다가 이제 소나타는 이제 엘에프 소나타 정도 됩니다. 그리고 케이 파이브는 이제 엠엑스나 에스엑스 정도, 이제 이천십이, 아, 삼 년 정도? 어, 더 뉴 K, 아, 더 뉴 케이 파이브 되겠다. 엠엑스하고 에스엑스는 천만 원 넘어가기 때문에 그건 안 될 것 같고, 더 뉴 케이 파이브 가능합니다. 말리부 가능한데요. 어, 신형 말리부 안 되고요. 삼성차 노바 가능합니다. 노바 가능한데 사실 요 라인에서 국산차 뽑는다고 하면 굳이 경쟁 상대라고 하면 저는 엘에프 소나타 정도 들 수 있을 것 같네요. 더 뉴 케이 파이브랑 좀 비교하기 좀 그렇고. 자, 그러면 소나타냐 이거냐 라고 했을 때 엘에프 물론 상품성 너무 좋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국산차 아닙니까? 거기에다가 이제 그건 이 점 영 엔진이고 이건 이 점 사, 이 점 오죠. 이 점 오 엔진이 딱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브이큐 엔진이 들어가 있고, 또 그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다 좋죠. 다 좋은데 어, 개인적으로 가장 좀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사실 국민들의 어떤 의식 이런 거 좀 있지 않을까. 요즘에 너무 소득이 삼만 불 넘어가고, 어, 굉장히 이제 너나 나나 할 것이 수입차를 좀 많이 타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나타가 진짜 나쁜 차가 아닌데 이 여론이 또 소나타를 타면 아, 오히려 차라리 아반떼를 타겠다, 이런 <laughs> 생각이 더 많거든요. 이게 아반떼는 또 명분이 돼. 아, 나 아반떼 타니까 나 어, 연습용으로 타는 거야 이래 되는데 소나타가 자꾸 이런, 와, 좀 안타깝습니다. 아, 그, 그리고 이제 수입차 중에서 이제 팔백만 원대, 어, 벤츠 안 되고요.
어, 폭스바겐 파사트 가능합니다. 파사트 가능하고요. 아우디 에이식스 가능한데 에이식스 키로수 많은 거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어 이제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가 있는데 오 시리즈는 살짝 조금 어 신형 모델 안 되고 구형 모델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은 벤츠 한 대, 비엠더블유 한 대, 아우디 에이식스 구형 모델 가능해. 구형 모델인데 아 저 이제 그 최근 거 말고요. 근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 많아야 돼. 그러니까 결국엔 아우디도 안 돼. 결국에 비교할 수 있을 만한 게 폭스바겐 파사트가 되겠죠. 파사트인데 파사트는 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디젤 게이트. 이게 사실 수입차마다 다 이게 뭐 주저리주저리 막 하지만 다 때려 맞았거든요. 근데 이 차는 지금 일단 블랙 컬러 너무 이쁘죠. 거기에다가 쭉 제일 자신 있어 하는 바로 이 부분이죠. 실내가 베이지 컬러입니다. 전번에 흰색상도 베이지 컬러 갖고 왔을 때 굉장히 저희가 많은 부분 사랑을 받았죠. 자, 보시게 되면은 어, 베이지 컬러 너무 이쁘죠. 요, 요것만 봐도 검은색에 사실 어, 레드 컬러까지는 좀 무리고요. 원래 black and red가 가장 이쁘고요. 화이트에 베이지도 가장 잘 어울리거든요. 거기에다가 정말 풍부한 사운드에 보스 사운드, 여기 보시면 이제 사운드가 보스가 들어가죠. 핸들하고 안에 그 대시보드하고 이런 데까지 전부 다 베이지 컬러가 들어갑니다. 거기다 옵션 나쁘냐? 그렇지 않습니다. 버튼 시동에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가운데 인포테인먼트까지 다 전부 다 들어가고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거기에 제가 항상 뭐 알티마 선전하면서 말씀드리지만 디자인 일단 나쁘지 않죠. 거기에다 뒤에 대, 좀 특이하지만 정말 이쁩니다. 이게 이걸 보고 아 이게 팔백만 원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마. 이, 이, 저희, 저희는 좀 많이 판매를 하고 많이 선전되다 보니까는 이게 좀 익숙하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를 팔백만 원이라고 생각하기가 좀 쉽지 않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좀 방청 방음에 굉장히 많은 부분 좀 뒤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타, 이 판이 한 번 또 있죠. 요런 데도 보시면은 요 원래 여기 그냥 이것만 있잖아요. 요, 이런 거 없거든요. 아시죠? 원래 이런 거 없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스폰, 이게 뭐라고 그러죠 이거? 스티로폼. 어, 스티로폼인데 원래 요, 요거만 하우스 요거만 있잖아요. 요것도 있잖아요. 여기 깔끔하게. 요, 요 밑에 또 잠깐 여기 보이, 살짝 보여주시죠. 여기 보면은 여기 또 돌 방, 방음하라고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요. 되게 완전 뭐 약간 우레탄 같은 거 들어가 있거든요. 보면. 이거 원래는 시중에서 아시죠? 방음, 방청 방음할 때 다 트렁크 플로어 뜯어가지고 거기다 그 흡입제 같은 거 다 해가지고 하잖아요. 근데 이건 기본이 이렇게 들어갔다니까. 여기에 이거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두껍고 이렇게 해서 트렁크만 봐도 이렇게 차를 잘 만들, 아니 <laughs> 트렁크를 뭘 이렇게 잘 만들 이유가 있나? <laughs> 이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리고 이 서스펜션 구조로 제가 좀 말씀드리면 이 서스펜션 구조 진짜 잘 만들었습니다. 이거 타보면 아는데 정말 잘 만들었고요. 완충 이런 것도 너무 좋고 타보면 어, 세단이죠. 승차감이 어, 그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어, 보통 이제 저 좀 비엠더블유가 좀 많이 딱딱해요. 타보면 좀 폭스바겐도 좀 그렇거든요. 근데 얘하고 저 이게 얘보다 좀, 어, 좀 세팅이 좀 좋은 게, 제가 제일 봤을 때 제일 좋은 게, 물론 에쿠스 체험에 이런 게 제일 좋죠. 근데 렉서스보다 조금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렉서스랑 좀 비교하기 좀 그런데 그래도 그 정도로 좋습니다. 어, 타보면 정말 승차감 너무 좋고요. 어, 중형차인데 이 정도 승차감 나오기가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뒷좌석 공간, 이제 또 패밀리로 좀 많이 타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제가 뒷좌석 공간을 딱 하게 되면, 일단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어, 그 닛산이나 뭐 혼다나 뭐 이런 차량들이 북미 쪽에서 판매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는 차들이 많거든요. 무릎 공간도 되게 괜찮고요. 머리 공간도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뭐 그렇게 엄청 넓거나 뭐 그런 플래그십처럼 하진 않지만 진짜 시트가 너무 편하네요. 제가 이제 보여드리면, 또 이게 제가 항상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여기를 살짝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게 들어가는 이 느낌 나오시죠? 이렇게 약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해요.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 저게 어 렉서스가 제일 좋고요. 렉서스가 제 탑은 제일 좋고요. 거, 그거 많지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가운데 막 하이 글로시 소재라던가 이런 데 인포테인먼트도 되게 세련돼 보이죠. 이런 거. 어, 그리고 확실히 이게 베이지 컬러랑 이런 우드 소재랑 이런 이제 하이 글로시 소재도 우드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이쁩니다. 뭐 버튼 시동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이라던가, 예, 키로수가 메리트가 있죠. 십일만 구천 킬로. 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 오토 라이트 기능, 오토 와이퍼 기능, 자동 접이식 미러, 그리고 이쪽에 핸들 열선, 겨울에 핸들 열선하고 어, 차세 제어 장치 버튼들하고 계기판 밝기 버튼들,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 있죠. 블랙박스랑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죠. 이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습니까? 여기 이제 후방 카메라도 아마 들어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후방 카메라도 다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솔직히 팔백만 원대 여러분들 뭐 엔진 뭐 전 세계에서 인정받은 십 대 엔진 들어가 있죠. 뭐 승차감 좋죠. 실내 소재나 이런 것도 되게 이쁘죠. 거기에다가 고장 안 나죠. 뭐 이런 거. 그리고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또 항상 제가 닛산 찍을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아, 먼저 물어보시길래 그 닛산은 말씀드린 한국 시장에서 철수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의 서비스는 이제 이천이십팔 년까지만 하고 못 받는데, 그 다음에 이 서비스가 이제 뭐 다른 업체로 넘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뭐 고장이 나더라도 수리가 안 되거나 이런 게 아니고, 뭐 회사가 떠났다고 해서 그 회사가 망한 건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닛산 같은 경우에는 일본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전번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어, 최대 주주가 이제 르노입니다. 르노가 이제 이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뭐, 뭐 그렇잖아요. 뭐 그 돈 많은 <laughs> 주인 아닌가? 아닌가? 주주가 꼭 그렇게 또 따지면 또, 또 이상한 얘기 또 하실 것 같아서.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하여튼 최대 주주가 르노입니다. 르노라는 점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닛산은 또 삼성차하고도 굉장히 얼라이언스 해가지고 굉장히 좀 친분이 좀 있고, 또 이제 미쯔비시랑 닛산이라던가 이런 게 또, 또 현대자동차랑 또 어느 정도 커넥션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뭐 벤치마킹도 많이 하고, 이거 딱 타보면 엔에프 소나타 뒷차도 거의 똑같거든요. 타보면 알아요. 엔에프 소나타 거의 비슷해요. <laughs> 그러니까 잠깐 살짝 어 이거, 이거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한국인과 동양인에게 굉장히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북미 시장에서도 인기가 많은 것 중에 하나가 또 일단 걔네들은 고장이 나면 안 되거든요. 고장이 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안쪽에 고장이 나면 유에스비 단자하고 억스 단자 이렇게 딱 시거칙 단자 있고요. 부르르르. 그 미국 시장이나 이런 데는 그 부분이 되게 좀 민감하거든요. 왜 고장 나면은 garage라고 해서 이제 차고지에서 다 고쳐야 되기 때문에 정비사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막 쓰거나 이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 한번 좀 보여드리고 라이트 한번 제가 켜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엔진은 이렇게 제가 아 요런 건 좀 해주지, 그지? 야, 요, 요런 건 유압으로 좀 해주지. 자, 엔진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이 되게 오밀조밀하게 사 기통 엔진이죠. 이제 보통 저희가 많이 육 기통차에도 해드렸는데 어, 이렇게 좀 진동도 잔진동도 거의 없고요. 차 자체가 좀 오밀조밀하게 뭐 들어갈 거 잘 들어가 있고 막 이런 데도 좀 마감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이제 뭐 이제 롤 제어라던가 이런 거 제어 잡게도 굉장히 잘 해놨고요. 이런데 휠 하우스 보시면 휠 하우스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보세요. 진짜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이게 어떻게 이렇게 뭐 이렇게 금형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거 너무 잘 만들었고, 이게 뭐 구조적이나 이런 게 하여튼 너무 잘 만들었어요. 이게 마감이나 이런 것도 너무 잘 만들었고, 제가 아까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렸잖아요. 트렁크를 그 정도로 만드는 회사를 저는 물론 뭐, 뭐 벤츠나 이런 뭐 오천만 원, 막 일억짜리 차는 더 잘 만들겠죠. 근데 <laughs> 이거 신차가가 제가 이거 사천만 원 좀 안 될 거야. 삼천 얼마 정도 할 텐데 그 가격에 이 정도 상품성 나온 차가 없죠. 그리고 수입차를 타면서 고장 안 나고 그런 부분에서 정말 추천드리고 싶어요. 거기에다가 헤드라이트 딱 켰을 때 디자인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하도 그죠. 이 정도면은 진짜 뭐 헤드라이트나 뭐 그릴 디자인이나 이런 거 봤을 때 굉장히 잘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검은색의 실내 브라운 시트 들어가고 뭐 선루프에 내비게이션에 보스 사운드 거기에 이제 블랙박스 다 들어가 있는 어, 어떤 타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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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되게 좋네. 아, 타이어 안 말했구나. 음, 타이어. 아, 근데 휠은 좀 스크래치 좀 있더라고요. 휠은 그쵸? 휠은 좀 스크래치가 좀 있어요. 이쪽도 있고 뒤쪽은 없네요. 아, 뒤쪽 살짝 있네요. 뒤쪽은 이렇게 있고 타이어도 뒤에도 이일오 오오 십칠 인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닛산의 알티마 차량 추천을 드려봤고요. 어, 주말인데 여러분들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laughs> 저 비 우산 항상 갖고 다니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그리고 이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대표 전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